그곳이 부족한 거는 채우고 넘치는 건 덜어내서 편안함을 유지하게끔.
줄여서 그렇지.
그러니까 저희가 잘하는 게 뺄 건 빼고 들어갈 땐 들어가게 딱 해가지고 비용이 남는.
예, 예. 음, 그건 그렇게 하면 예,
그렇게 해달라면 그렇게 설계해드리고, 그 대신 딱 두 가지, 세 가지지. 하나는 구조적인 안전성이 다른 건물보다 뛰어나야 된다는 거.
예, 예, 예,
그러니까 철근 뭐 몇 가닥 더 집어넣는 거 중요치 않다.
예.
우리는 더 넣는다 라는 거.
음,
단열재 두께, 법적 단열재 두께 이상 법적인 것보다 좀 더 뭐 3cm든 2cm든 더 두껍게 한다. 그 다음에 물 안 새는 거. 딱 세 가지. 저희가 건물 짓는 데 있어서 가장 중요한 건 그 세 가지.
음.
기술적인 부분은.
저도 그렇게 생각하거든요. 안전, 예,
나머지는 다 필요 없다. 자, 그러면 우리가 사옥을 짓는다. 그러면 회사의 시스템을 어떻게 갖춰나가는지 그거에 포인트를 맞추면서 브랜드를 얻는 그 A라는 게 무엇인가를 이 회사에 부족한 걸로 채워넣는 A를 넣고, 집을 설계한 다음에 그 집을 설계를 요구한 대로 하지만 이 집 분위기를 보니 보다 더 이렇게 움직임이 필요하다? 아니면 움직임을 줄이고 내적인 걸 가져야 된다? 그러면 설계 세팅을 아예 그런 쪽으로 몰아서 그곳이 부족한 거는 채우고 넘치는 건 덜어내서 편안함을 유지하게끔. 회사도 편안해야 좋은 거고 집도 편안해야 좋은 거거든요. 그런데 거기에 쓰여지는 외장재, 내장재, 바닥재, 천정 뭐가 중요합니까?
예,
인테리어는 나의 욕구를 채우는 거라고 한다면 그렇게 간다 하지만 그 인테리어 하지 않고 내가 그림 하나 걸어서 내가 그걸 얻는다고 한다면 인테리어가 뭐가 필요합니까?
예, 예,
그냥 3천만 원짜리 그림 정말 소중한 되게 유명한 작가분 그림 하나 탁 걸어줌으로써 내가 그 모든 걸, 이런 그림들이나 글씨들 이런 게 엄청 중요한 겁니다.
예,
나를 채워가는, 내 속을 채워가는 거지 나의 것을 채운 건요 자동차 하나면 되죠.
음, 예, 예,
말씀드리면 우리가 아직 그 땅을 가보진 않았고 그 땅을 가서 이 땅을 어떻게 가용을 하는 게 우리한테 유리한가가 제일 중요한 거예요.
예, 예,
자, 솔직한 얘기로 하나만 보자고요.
음,
자, <clears throat> 삼각형 땅에 우리가 건물을
예, 예,
요렇게 도로를 요렇게 해서 요렇게 도로를 하고 여기 이제 주소를 만들고 우리 건물이 일자로 쫙 돼 있는 게 유리할까?
예, 예,
아니면 사장님이 해왔던 것처럼 여기에 이 삼각형 자르고 건물을 갖다가 이렇게 집어넣는 게 올바를까?
예, 예,
건물을 놔봐야 알죠.
예. 아니, 땅 높이는 잘 잡을 그거는 힘든지 않죠.
이게 1단계, 2단계 말씀드릴게요.
맞죠? 예, 예,
우리 땅이 지금 이렇게 둔덕처럼 되어져 있고 이렇게 있는데 이 흙을 다 제거를 해야 하는 게 맞을까?
예, 예,
아니면 이 흙을 제거를 하면서 얘를 지하 1, 2층을 만들어 놓는 걸로 해서 이렇게 하는 게 맞을까?
예,
그러면 여기 이제 옹벽이 쓰겠죠? 근데 앞에서 보면 옹벽에 여기가 유리야.
예, 예,
그러면 이건 지하인데, 그러고서 여기서 이제 더 올라갈 수가 있는데 이게 좋을까?
예, 예, 예,
아니면 이거 싹 제거해 놓으면 저 앞에 있는 산에가 옹벽이 우리 바로 옹벽이 그냥 뚝 보일 텐데.
예, 예.
맞죠?
맞아요, 맞아요.
이 옹벽을 우리가 계단식으로 해가지고 이 공간을 우리가 어떻게 브릿지를 걸든 뭐로 해가지고 이 공간을 잘 이용할 수 있을까?
예, 음,
이 공간에다가 우리가 다양한 소비층을 하기 위해서 어린이들 올 수 있게끔 놀이터를 만들 수가 있고 뭘 할 수가 있을까?
음,
그런 하나부터 열까지 모든 생각을 갖다가 하려면 그에 따른 공부의 시간이
음. 일단 보강토는 쌓아야 된다 이 말씀이죠. 거기 예.
봐야죠. 기본 상담을 갖다가 한 몇 개를 해요.
음, 아,
그러면 나는 한 가지만 질문해요. 카페를 하려고 하시는 분한테 뭐라고 하면 주중장사 어떻게 하실 거예요? 제가 똑같이 질문했죠. 왜냐면 그거에 대한 생각을 하지 않는다고 한다면 건물만 져놓고 자칫 잘못하다간 여파를 받을 수가 있으니까 수요층, 고객층, 그리고 일반 주중에 편안하게 어떤 사람들이 올 수 있는지 소비층에 대한 생각을 충분하게 해놔야, 소비층에 대한 생각을 충분하게 해놔야 우리가 생각한 게 모든 게 100%는 안 되겠지만 반영해 놓은 것들이 어느 정도 도움이 된다면 좀 더 많은 소비층에 대한 생각을 할 수밖에 없고 그게 또 해야 하고.
음.